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누님들, 아우님들, 최승 과장입니다. 오늘은 맞습니다, 아반떼인데 이게 흔히 흔한 아반떼가 아닙니다. 진짜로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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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진짜로 많이 깎아서 가져온 차량입니다. 이 차량 더 뉴 아반떼AD 스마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19년식에 89,000km 정도 탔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도 엄청 좋고요. 가격은 제가 유튜브 특가 1,199만 원에 제가 어렵게 모시고 왔고요. 이 차량 18년 12월 등록이고 더 뉴 아반떼AD 1.6 스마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흔히 스마트 등급이라면 에게 깡통 아니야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놀라지 마십시오. 약 400만 원의 옵션이 추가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전방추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후측방, 정품 내비, 블루링크 뭐 이것저것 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스타일 패키지 1이 들어가서 이게 130 얼마짜리거든요. 휠하고 앞에 HID 램프로 바뀌었습니다. 스마트 등급인데 진짜로 제가 어렵게 가져왔고 완전 무사고에 누유누수 없습니다. 보험 이력도 내 차 피해 없는데 타차 피해는 좀 있어요. 저 근데 내 차 피해도 없고 지색입니다. 이 라이트 보시면요, 양쪽에 백화 현상 없이 관리 잘 돼 있고, 이 라이트 보세요. 라이트 안에도 요즘 차와 같이 세 발짜리 전구가 들어갑니다. 이게 smart cruise control이 작동이 되기 때문에 이 레이더 판을 보호하는 덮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레이더 센서가 위에 유리에 들어가 있어서 그만큼 이제 안전하다. 그리고 이게 있다 보니까 보험료가 쌉니다. 그만큼 들어가 있고요. 이 앞에 휠 보시면은 이게 스타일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휠도 진짜 이쁜 고급스러운 휠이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관리 잘 돼 있고, 외관도 단차 없이 관리 잘 돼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일단 아반떼 딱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 1.6 배지가 있습니다. 이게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카메라가 LT형으로 들어가 있는데 눌러도 누르는 게 없어요. 어디 있냐? 이 현대 마크의 가운데 여기 있죠. 여기 누르면은 떡 하고 열립니다. 특이하죠? 전동 트렁크는 안 들어가 있고요. 크기가 골프백 한 2개, 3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인 것 같아요. 확실히 국산차는 이 트렁크가 넓은 것 같아요. 야, 밑에 보시면은 요즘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없기 때문에 타이어 공접 키트, 수리 키트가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누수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습니다. 외관은 이 정도로 보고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키 2개 이렇게 있습니다. 버튼 시동이거든요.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확실히 엔진 소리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더워서 지금 에어컨 좀 틀게요. 에어컨도 빵빵하게 잘 나오고요. 일단 이 옆쪽 보시면은 후측방 감지 센서 그리고 차선 이탈 센서가 여기 이제 끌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핸들 보시면은 이제 핸즈프리 기능할 수 있는 버튼들, smart cruise control이 작동되고요. 기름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이 뭐뭐 있냐면요, 운전자 보조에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운전자 주의 경고, 경교 전방 안전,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료가 많이 저렴하게 살 수 있고요. 정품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링크 이제 지원하는 내비거든요. 블루링크 딱 있죠. 이게 좋은 게 원격으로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양쪽 열선, 핸들 열선까지. 가죽 상태도 진짜 전차주분이 진짜 관리 잘하신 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요, 전체적으로 터진 것도 없이 해진 것도 없이 진짜 관리 잘하셨어요. 확실히 관리는 잘하는 티가 나고요. 아쉽게도 선루프는 없습니다. 천장도 관리 잘하는 게 느껴지고요. 후방을 넣으시면요, 정품 내비이기 때문에 각도에 따라서 뒤에 후방 보조가 따라서 움직여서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1열은 이 정도로 보고요. 이제 2열 들어가서 2열 상태, 그리고 2열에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2열에 앉았는데요. 확실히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아반떼 동급의 다른 차량을 하면 이 legroom하고 헤드룸이 진짜 안 남거든요. 앞좌석을 제 몸에 크게 맞췄는데 헤드룸은 하나 정도 들어가고요. legroom도 하나가 조금 부족하게 들어가긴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 크기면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양쪽 열선 시트, 가운데 에어 벤트, 가운데 armrest를 내리시면요, 컵 홀더, 아쉽게도 스키스루가 안 들어가네요. 가죽 상태도 보시면요, 진짜 전차주분이 관리 잘하셔서 가죽 상태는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마지막 총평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 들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본넷을 열었는데요. 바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역시 엔진 소리 엄청 좋습니다. 마지막 총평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2019년식에 89,000km 탄 더 뉴 아반떼AD 스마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옵션가 약 400만원 이상 들어갔습니다. 옵션 진짜 거의 썬루프 빠진 풀옵션 차량이고요. 정식 출고 날짜는 2018년 12월 달에 출고된 그런 차량입니다. 신차가 2,100만원 많이 넘었습니다. 근데 어렵게 유튜브 특가 1,199만원에 가지고 왔고요. 완전 무사고에 누릴 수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 만나보시려면 어디로 전화 주셔야 되죠?
위에 대표 번호요.
위에 대표 연락 주시면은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고요. 다른 차량이 좀 보고 싶다 하시면은 네이버에 우먼카라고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나옵니다. 수원에 있는 매물 4만 대 이상의 매물 다 올라가 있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들겠다 하시면은 그 홈페이지 보시고 유튜브 대표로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유튜브 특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우먼카 최승훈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